어, 날씨도 춥고 또 여러 가지 환경들도 어렵습니다. 어, 이런 상황에서 어려운 이웃들에게 따뜻한 온기를 전하기 위한 희망 이공이육 나눔 캠페인 결과 사상 최초로 오천억 원이 넘는 금액이 모금됐습니다. 어, 놀라운 일입니다. 이렇게 어려울 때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많이 모금에 참, 참여해 주었다는 사실이 우리 사회의 새로운 희망을 보여준다고 보여집니다. 동참해 주신 많은 국민 여러분께 깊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국민들을 지원하기 위한 그냥드림 사업도 현장에서 상당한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혹시 그냥드림 사업이 뭔지 모르시는 우리 국민들이 계실 것 같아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누구나 언제든지 최소한의 먹거리는 제공해 드린다, 그런 뜻입니다. 이 정책을 이제 구성하게 된 계기는 사실 배가 고파서 계란 한 판 훔쳤다가 구속된 사람들 이야기여서 그 단순한 한 끼 떼거리가 없어서 이 범죄를 저지르고 또 그에 따라서 뭐 수사를 하고 구속을 하고 관리를 하는 이 엄청난 비용을 왜 들여야 되느냐. 그냥 계란 한 판 훔치는 대신에 한 끼 때울 수 있도록 우리가 음식물 제공을 하면 이런 사회적 낭비도 줄이고 또 불필요하게 뭔가 처벌받는 그런 어려운 상황도 막을 수 있다는 생각에서 아무나 이만 원 정도 범위 내에서 식사할 수 있도록, 먹을 수 있도록 음식물을 그냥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어, 뭐 처음에는 이렇게 하면 뭐 아무나 와서 뭐 벤츠 타고 와서 집어가고 그러지 않겠냐 이렇게 얘기했지만, 혹시 그런 일이 있다 치더라도 그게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리고 뭐 한 이만 원 정도 되는 음식물 무료로 얻겠다고 그 고, 고생해가면서 그 배급하는 데까지 갈 사람 그리 많지 않습니다. 실제로 시행을 해본 결과로는 그런 경우를 거의 발견하기 어려웠다고 합니다. 본인들 직접 어려움을 겪는 당사자뿐만이 아니라 혹시 주변에 그런 분들이 계시면 지금은 전국에 백오십 군데가 넘는 곳이 이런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최소한 굶지 않도록 음식물을 제공하는 그런 그냥드림 센터가 있으니까 주변에 이런 시설 정책을 이용할 수 있도록 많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오는 오월에 본 사업을 또 확대합니다. 그 전까지 혹이라도 있는 미비점을 신속하게 보완하고 사업소 확대 또한 적극적으로 검토 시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희망은 나눌수록 커지고 연대는 실천할 때 더 단단해진다고 합니다. 정부는 더 많은 국민과 기업들이 나눔 문화 확산에 동참할 수 있도록 제도적 유인책 보완 등도 세밀하게 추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급적이면 국가 예산보다는 우리 사회적인 기부 동참으로 해결해 보려고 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아, 참 그리고 어, 실제 사례 중에 에, 이런 것도 있었습니다. 어떤 분이 할머니가 에, 음식물이 부족해서 이걸 받아가지고 갔다가 에, 언젠가 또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그 할머니가 자기가 너무 많은 음식물을 제공받게 됐다. 어, 라면 이런 거 제공받아서 다른 사람들도 좀 주라고 도로 또 거기에 갖다 놓고 간 분도 있었다고 해요. 그렇게 따뜻한 곳이 바로 우리 대한민국이기도 합니다.